ROTC 안이 표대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20기 신우회 창립을 위해 물심 양면으로 헌신하여 온 선병렬 신우회 회장과 김원태 20기 총동기회장의 신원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믿음, 열정, 헌신, 물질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원근 각지에서 우정으로 교회에 처음 나온 20기 동기들이 있습니다. 정말 귀한 발걸음을 한 동기들에게 하나님 믿음의 선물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세계는 전쟁과 재난으로 피와 고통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 동안 지속되며 지금까지 20만 명이 넘는 수많은 사상자가 나오고 매일 수백 명의 젊은이들이 전쟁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총뿌리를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평화의 길로 갈 수 있게 위정자들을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으로 4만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자연재해로 목숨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고 추위 속에 불안과 고통, 굶주림 가운데 있습니다. 이번 재해를 통해 인간이 자연 앞에 겸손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념과 종교가 다름에도 인도적 지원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수님 사랑으로 지진으로 인한 고통을 이겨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형제이고 동족인 북한은 여전히 김씨 가문의 3대 독재로 고통받으며 신앙의 자유를 박탈당한 채 하나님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김정은 독재는 여전히 핵으로 군사도발을 하려 하고 있는 이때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 되어 강력한 군사력과 정군의 높은 사기로 도발을 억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우리 알기연이 금복음화와 민족 복음 통일을 위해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성창 알기연 회장님과 집행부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선교 비전센터 등 계획한 사역을 하나님의 인도 아래 하나님으로부터 참 잘해왔다 칭찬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알기연 선배님들 한 분 한 분 노령으로 육신의 어려움들이 있사온데 그 육신을 어루만져 주시고 믿음을 끝까지 잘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새로 사회에 나오는 후배님들 하나님 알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구하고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지도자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 들고 단에 서시는 윤동일 목사님, 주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아버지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귀한 말씀 전할 때 우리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R기연 찬양대가 찬양 올릴 때 기뻐 흠향받아 주시오며 이 예배의 시종을 주관하여 주시옵기 바라오며 이 모든 간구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